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신메뉴인 들깨 감자옹심이 메밀 칼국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들깨 감자옹심이 메밀 칼국수의 첫 번째 특징은 이 메밀면입니다. 맛있습니다. 굉장히 탱탱하고요. 일반 칼국수와 메밀 칼국수 둘 중에 선택을 하셔야 한다면 메밀 칼국수를 선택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메밀을 섭취하였을 때의 유익한 점은 동맥경화를 막아주며 자양강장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들깨 칼국수이다 보니까 그 들깨 자체의 품위가 느껴지는 맛입니다. 또한 들깨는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효능이 있다고 하니까요. 남녀노소 구분 없이 아주 드셔주시면 좋은 음식입니다. 감자옹심이입니다. 감자옹심이는 밀가루 반죽이 아닌 감자 전분으로 반죽한 것입니다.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담백합니다. 양파 장아찌입니다. 깍두기입니다. 국물이 정말 진하고 맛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표고버섯을 넣은 육수로 조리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표고버섯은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데 아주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는 버섯이지요.
들깨 감자 옹심이 메밀 칼국수를 한번 드셔보시면 여간해서는 끊기 어려움에 빠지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한 상 차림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추운 겨울날 식사 대접을 하시기에도 깔끔하고 좋은 재료들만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메뉴입니다. 들깨 감자 옹심이 메밀 칼국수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희 카페를 소개해드림에 있어서 자긍심을 느끼게 되는 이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저희 카페는 조미료를 일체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는 저희 카페는 청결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모든 음식을 느끼하지 않게 건강한 맛을 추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운 겨울 따뜻한 들깨 감자 옹심이 메밀 칼국수를 드셔보시는 것은 어떠실지요? 저희 카페는 포장도 가능하고요. 쿠팡이츠와 배민, 요기요를 통해서 배달도 가능합니다. 카페 오시는 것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그러면 카페에서 만나 뵙는 것으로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